자, 어제 우리에게 주신 강단 말씀의 제목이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23장의 내용 자체가 이미 사도 바울이 법정에서 선 내용을 가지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냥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또 말해도 되지만 로마서 8장 2절 말씀을 보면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탄이 우리를 그 죄와 사망의 법 가운데 우리를 올감해서 우리가 항상 법적으로 사망 상태에 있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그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완전히 그 노예, 죽음, 지옥에서 완전히 우리를 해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법적으로도 우리는 완전히 자유인이라는 것이죠. 바울의 죄가 무엇이냐? 법적으로 봤을 때 아무런 문제 되지 않아요. 그런데 바울은 여전히 계속 상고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니다, 나는 끝까지 계속 판결을 받겠다라고 한 거예요. 왜? 그래야 로마 황제 앞에 가니까. 그래야 이 일의 자초지종이 다 얘기되어지고 로마 황제에게 공식적으로 복음을 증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법적으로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는가? 그게 참 중요하죠. 우리나라에 미국 사람이 와서 그 정말 극악무도한 범죄가 아니고서는 우리나라 경찰이 미국 사람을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그 미국 사람을 미국 법이 보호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사람도 다른 외국에 갔을 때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면은 함부로 우리나라 사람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어디에 속해져 있는가, 그게 참 중요하죠. 가장 대표적으로 대사관을 예를 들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미국 사람이 죄를 짓고서 미국 대사관에 들어간다. 우리나라 경찰이 그 대사관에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땅에 있지만 거기는 미국 땅하고 똑같은 것이죠. 마찬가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처럼 그 미국 대사관은 우리나라에 있지만 미국 법이 이제 그 우리나라 법보다 더 우선되어지는 것이죠. 제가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
우리가 항상 확인해야 할 것이 내가 어디에 속해져 있는가라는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것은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실제로 세상 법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방법대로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세상의 방법은 무엇이냐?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잘하자, 아자아자 화이팅. 이게 세상의 방법이에요. 우리가 학교 가가지고 배운 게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죠? 세상에서의 법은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 네 옆에 있는 친구가 네 경쟁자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서 네 친구를 이기지 않으면 너는 낙오될 거다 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그런 내용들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세상의 법대로 열심히 노력해야만 성공할 수 있는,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 전대영 렘넌트가 이제 공무원 시험을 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왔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경쟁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이제 붙을 확률보다 떨어질 확률이 늘어나는 거죠. 그러면은 열심히 더 열심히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노력해야 된다. 그건 세상에서 말하는 것이고, 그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따로 주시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무엇이냐? 열심히 경쟁해서 이기는 게 목표가 아니라 그렇게 이겼는데 참된 행복이 없는 그 사람들에게 참된 해답을 주는 것. 그래서 그 사람을 살리는 것이 해답입니다. 요셉은 총리가 되는 게 목표가 아니었어요. 총리가 되었을 때 하나님 복음으로 그 바로왕과 애굽 사람들을 살리는 것이 요셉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 그게 중요한 것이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말씀입니다. 하나님, 내가 왜 사는 것입니까? 이유와, 하나님, 그럼 내가 무엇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까? 내용과, 그럼 하나님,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 방법이 말씀 안에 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께 방향 맞출 수 있어요. 방향 맞는다라는 것은 우리 삶의 이유와 목적을 말합니다. 그죠? 우리가 똑같이 일을 하지만 일을 하는 이유가 다르다라는 것이죠. 요셉이 똑같이 노예였는데 요셉만 노예가 아니에요. 그 시대에 노예 많았어요. 근데 노예를 하는 그 이유가 요셉은 다릅니다. 그죠? 똑같이 노예를 하더라도.
똑같이 불신자와 같은 식탁에서 같은 메뉴의 음식을 먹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자녀가 진지 드시는 거하고 불신자가 밥 처먹는 거하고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죠? 네. 뭐가 다르냐? 하나님과 방향 맞춘 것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불신자의 삶의 이유와 목적은 그냥 열심히 해서 성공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많은 것을 갖는 게 목적이에요. 우리는 많은 게 있든 없든 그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참된 행복이 없는 그 사람을 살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다르다라는 거죠. 우리가 삶의 이유와 목적과 방향이 다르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용 그리고 방법까지도 달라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이유와 내용과 방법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목사님과 중직자와 렘넌트가 이유, 내용, 방법이 하나 되지 않으면 반드시 교회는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서로 싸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 가정을 이룬 남녀가 똑같은 이유와 내용과 방법이 아니라면 반드시 싸웁니다. 헤어지기도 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이유와 내용과 방법을 같이 할 수 있냐? 그래서 우리는 말씀 따라가야 됩니다. 말씀 따라가지 않으면 반드시 문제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확한 방향이 있었어요. 가나안 땅 가는 것이죠. 정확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죠. 그게 대표적으로 언약궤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려주고 계세요. 거기에 방향 맞추지 않으면 반드시 문제 일으키는데 그게 염려, 걱정, 근심이고 불만이고 불신앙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그곳을 가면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신앙합니다. 염려하고 불평하고 있어요. 그 내용이 고작 배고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로 먹이세요. 근데 어떤 것을 가지고 불평하냐? 고기 먹고 싶다라는 말도 안 되는 이유 가지고 불평하고 불신앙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과 이유와 내용과 방법이 안 맞는 사람들은 반드시 문제 일으킵니다. 자기 거 얘기하고 있어요. 세상 거 가지고 와서 교회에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안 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특징은 평상시에 항상 누리고 있어야 할 것들을 놓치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입니다. 절대 기뻐하지 않죠. 왜? 세상 거 붙잡고 있으니까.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주신 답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기도하지 않습니다. 뭐가 없냐? 하나님 나라를 놓치고 있는 거예요. 왜? 말씀 따라가지 않으니까. 절대 못하는 게 감사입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놓치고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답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린다면 노예가 되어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완전한 다윗과 같이 절망적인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아요. 진짜 렘넌트들의 특징은 하나님 말씀을 붙잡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답을 찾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기 때문에 어떤 문제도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문제라도 불신자에게서의 문제와 하나님 자녀에게서의 문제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죠? 불신자에게서의 문제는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요셉에게서의 그 노예라는 것은 불신자 눈에 보면은 문제가 많습니다. 너 왜 노예가 되었니? 형들이 팔았어요. 아, 그렇게 나쁜 사람들이 있구나. 빨리 이 노예에서 해방되어야 한다. 그래서 불신자의 기도는 문제 해결밖에 없습니다. 그죠? 하나님 자녀의 요셉의 기도는 하나님 빨리 노예에서 해방되게 해주세요 였나요? 아니에요. 요셉의 기도는 뭐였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아도 돼요. 왜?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답을 확인하는 기회가 됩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 주신 답을 확인하는 기회가 됩니다. 똑같은 문제라도 달라요. 그 문제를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내가 누려야 할 것들 어떻게 누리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방향이 맞고 내용과 방법이 같다면 우리는 항상 형통한 자가 되어집니다. 그게 렘넌트들의 모습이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고자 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항상 우리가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 세계를 아는 자로 우리를 세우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고 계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죠? 하나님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누구와 있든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정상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게 정상이에요. 어떤 문제 와도 그냥 이해하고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 분노하고 염려하고 낙심하고 있는 게 우리에게는 비정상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진짜 말씀을 붙잡고 있다라면은 영적 세계를 아는 것뿐 아니라 누리게 됩니다. 어디에 있든지 간에 보좌의 세계와 사탄 흑암의 세계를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아니, 저 사람이 왜 저러지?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 아, 하나님이 저 사람을 살리라고 나를 저 사람 만나게 하셨구나. 근데 나는 살릴 수 있는 힘이 없잖아요. 나는 능력이 없잖아요. 그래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 사람을 살리게 해주세요. 우리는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기도가 아무것도 없는 무의미한 그냥 행위입니까? 그럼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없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반드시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반드시 흑암 세력, 사탄의 세력을 결박하실 줄 믿습니다. 그죠? 근데 왜 기도하지 않냐 우리가? 기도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의 모습은, 제가 지금까지 본 많은 교회 다닌 사람의 모습은 뭐냐? 아, 기도 어렵다. 나 기도 못한다. 그죠? 그러다가 어떻게 기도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기도를 뭘로 받아들인 거죠? 방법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기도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당연히 어렵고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가 방법입니까? 그러면 무당들이 훨씬 잘하죠. 그죠? 무당은 어떻게 기도하는지 알아요. 새벽에 일어나서 막 찬물로 씻고 막 정성을 다해서 하면 돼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할 엄두가 안 나잖아요. 성경에서 그렇게 하라고 한 적도 없는데. 근데 자꾸 기도를 방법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기도하죠? 문제 해결 기도하고 있죠. 그러니까 기도 응답도 안 되는 거죠. 왜? 하나님과 방향이 안 맞고 내용도 안 맞고 방법도 틀렸고. 그러니까 기도는 늘 어려운 거예요. 기도는 뭐냐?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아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문제, 갈등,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하나님께 집중만 하고 있어도 돼요. 그죠? 아니 그래도 뭐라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언제 하나님이 그런 걸 말씀하셨나요? 성경 어디에서 그런 게 있었나요? 아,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럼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하늘에 있는 우리 아버지. 그렇게 하시면, 근데 그렇게 기도 안 하잖아요. 왜? 문제 해결 기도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자꾸 틀린 기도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누리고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게 뭐죠? 말씀. 말씀만 집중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내가 하는 그 일에 오늘 충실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요셉이 노예에 최선을 다했어요. 왜? 하나님 계획이 있으니까. 어떤 계획? 애굽을 살리라. 그죠? 다윗이 그 쫓겨다니고 있었지만 그 전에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목동할 때 최선을 다했고요. 정말 그 악기 연주하는데 최선을 다했고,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이스라엘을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리사가 오늘 끝까지 엘리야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받아야 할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그거 받을 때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그것을 모르는 선지생도들은 말리고 있죠. 왜 따라가냐? 하나님이 오늘 엘리야 선생님 불러갈 건데 왜 따라가냐? 받을 것이 없는 사람들은 따라갈 이유가 없는 거죠. 받을 것이 있는 엘리사는 끝까지 따라가게 됩니다. 오늘 충실한 것이죠. 오늘 무엇을 충실할 것이냐? 결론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찾게 됩니다. 그게 이번 주 강단 결론에서 말씀하셨던 이면 계약인 것이죠. 그 이면 계약 발견하지 못한 사람은 죽었다 깨나도 담임 목사님의 단기 선교를 위해서 절대 기도하지 않습니다. 아예 목사님 어디 가셨는지 자체가 생각이 나지 않아요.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의 그 비밀이 없는 사람은 진짜 언제 기도하냐? 목사님 돌아오고 나서 아 맞다, 목사님 아프리카 가셨었지. 돌아오고 난 다음에 뭐 기도할 필요가 없잖아요. 다 놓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면계약 없는 사람들 절대 말씀 붙잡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생각이 안 나요. 말씀 자체가. 왜? 이면계약이 없으니까. 근데 이면계약 붙잡은 사람은 생명 걸고 기도합니다.
왜? 내가 해야 되는 일이 뭔지 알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기도하게 된다니까요. 기도는 무엇이냐? 의미를 아는 게 기도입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고 하나님의 언약 있는 자는 기도 행위, 방법 이런 게 없어도 기도를 누리게 됩니다. 참 기도의 기준은 24예요. 그죠? 왜 그런지 제가 결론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우리를 미래를 아는 자로 부르셔서 강대국이 망하는 이유, 이스라엘이 종노릇 하고 있는 이유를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지금도 우리를 속이고 있는 그 사탄의 속임수에서 후대에게 정확한 것을 전달하게 하십니다. 그게 무엇이냐? 참된 주인이 누구인가 라는 거예요. 거의 99.9% 사람들이 네피림을 주인 삼아 살고 있죠. 근데 진짜 영적 세계를 아는 자, 기도를 아는 자, 미래를 아는 자는 평상시에 하나님 나에게 주신 비밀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창조주가 주인이고 우리를 통치하고 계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누려야 할 것이 무엇이냐? Remnant time이라는 거예요. 언제 이것을 해야 되냐? 언제 하셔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거예요. 왜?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항상 누려야 할 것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붙잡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따로 Remnant time을 가지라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처럼 이렇게 새벽에 모든 것을 시작하기 앞서 먼저 언약 붙잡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자료가 되고 작품이 된다면 왜 자료가 필요하죠? 자꾸 놓치니까. 왜 작품을 만들어야죠? 후대에게 전달해야 되니까. 그거는 큰 능력이 됩니다. 언제 기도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24 누릴 수 있습니까? 아침에, 낮에, 밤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죠? 그게 잠시라도 한다면 24로 연결됩니다. 24시 내내 기도하라는 게 아니에요. 오늘에 충실해야죠. 근데 그 오늘에 충실할 수 있는 비밀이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24가 되었을 때 플랫폼이 된다는 것이죠. 그죠? 항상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당연한 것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플랫폼 될 때 이제 하나님의 것을 누리게 됩니다. 조급하지 않아요. 기다리게 됩니다. 왜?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죠? 누리고 있는 요셉이 이제 조급하지 않아요. 근데 놓치니까 바로 조급해집니다. 나를 기억해 달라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는데 감옥에서 나갈 필요가 없는데 감옥에 있는 게 힘드니까 이제 언약을 놓치죠. 나를 기억해달라고 합니다. 근데 그 관리가 나가자마자 바로 요셉을 잊어버려요. 그죠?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것을 누리고 있다면 하나님이 25 능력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야 우리가 파수망이 되는 것이죠. 영원한 그 응답을 누리는 안테나, 하나님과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언제든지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가 됩니다. 그 안테나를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들의 핸드폰이 7시에 켜졌다가 저녁 7시에 꺼지고 와이파이 안 뜨고 핸드폰 먹통이고 하는 경우가 있나요? 아니죠. 내가 통화를 안 할 뿐이지 24시 전화는 돼요. 늘. 그죠? 내가 요금을 내지 <laughs> 않았다면 몰라도 요금을 정확하게 내고 있다면 어디에 있든지 핸드폰은 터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기도로 소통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먼저 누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가를 확인하는 방법은, 그래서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항상 기뻐하고 있는가. 왜? 하나님 나와 함께하고 계시니까. 늘 기도하고 있는가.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나를 이 기준으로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만약에 뭔가 기뻐하지 않고 있다, 말씀 놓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기도를 놓치고 있다, 당연히 말씀 놓쳤는데 기도할 리가 없죠. 내가 뭔가 감사가 없다, 분명히 나는 말씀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말씀 붙잡고 다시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진짜 24, 25 영원의 그 비밀을 누린다면 세계 살리는 안테나의 축복을 미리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항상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누리게 하시고 이를 통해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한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리카 르완다 케냐로 가고 계신 우리 목사님 위에 하나님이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사 오가는 그 발걸음이 정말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 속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